이걸 넣어야 된다. 안녕하세요, 장용석입니다. 오늘 제가 왜 이거를 하고 있냐면요. 잘 안 들려. 이 차량이 지금 엔진의 소리가 좀 이상해요. 상기 차량은 bmw 535d 차량이고요. 엔진에 N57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요. 현재 엔진이 딱딱딱딱딱딱 하고 주기적인 소음이 나요. 그래서 그 소음을 들어보려고 이 청진기를 준비했어요. 청진기로 이렇게 위치를 갖다 대면 귀 속으로 소리가 전달이 돼요. 현재는 지금 보면 엔진의 뒷부분으로 갈수록 소음이 좀 커져요. 여기 뭐 인젝터의 소리는 아닌 것 같고요. 뒤에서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 뒤에서의 나는 이유는 뭐라고 딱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일단 타이밍 체인이 위치한 곳이에요. 이게 작년에 터보의 문제로 엔진의 소음이 이상 소음이 나서 제가 엔진을 내려서 터보를 수리해 드렸던 차예요. 당시에 엔진의 소음이 아닐까 해서 엔진의 밑바닥까지 탈거해서 확인을 했었던 차량이었는데 당시에는 타이밍 체인은 아무 문제가 없었었거든요. 근데 아마 이게 체인 가이드 쪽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지 않고서는 이런 소리가 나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은 좀 난감하네요. 뒤로 갈수록 소리가 커져요. 차량의 옆면에서 봤을 때도 소음이 확연하게 좀 나기는 해요. 근데 엔진의 뒷부분의 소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악셀링을 할 때 소음을 한번 들어보려고 악셀을 살짝 밟아 볼게요. 일정 RPM이 올라가면 그때는 소음이 안 나고, 엔진의 RPM이 내려갔을 때만 소음이 나네요. 일단 진단기상에 뭐 특별한 코드가 있는지 먼저 한번 좀 볼게요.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디지털 디젤 일렉트로닉, 그러니까 엔진 컴퓨터에 고장 코드가 있어요. 일단 고장 메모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뭐 이렇게 코드가 많지? 배터리의 상태, 공기 질량이 너무 많다. 그리고 엔진은 그거 외에는 없네요. 뭐 특별한 게 없네. 자, 한번 컨트롤 유닛 불러오기로 들어가서 몇 가지 좀 확인을 해 볼게요. 일단은 현재로서는 별다른 답이 나오진 않아요. 일단 이제 엔진 커버를 열어서 안에 내부를 확인하는 방법과 타이밍 체인이 의심되기는 하는데 타이밍 체인도 리콜을 한번 받으셨대요. 그래서 어떤 리콜을 받았는지 딜러에서 수리 내역을 한번 뽑아서 저한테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걸 확인해보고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체인일 것 같긴 한데 무턱대고 체인을 뜯을 수는 없고 타이밍을 현재 상태에서 확인할 방법이 없네요. 실제로 타이밍 체인의 늘어짐보다는 가이드의 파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가이드 파손 같은 경우는 타이밍이 느려진 거에 확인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체인이 쫓아가는 체인만 떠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단은 전에 작업 내역을 좀 확인을 해보고 그러고 나서 좀 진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카바를 한번 벗겨 봐야겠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진단을 하다가 말았던 그 535D의 엔진 소음이 좀 이상하다라고 해서 입고가 되었었고, <laughs> 일단은 아침에 한번 잠깐 볼 수 있어요. 잠깐 볼 수 있고 5분 지나면 또 열이 받아서 더 이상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또 열이 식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저녁 때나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전에 지금 이거 535D를 먼저 점검을 해 보려고요. 현재 이 차량은 엔진 소음이 좀 이상했었어요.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난번에 찍은 거는 있는데, 자, 차에 일단 올라탔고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주행했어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초기 시동 소음. 소리의 근원지를 가늠할 수가 없어요. 지금 엔진의 앞쪽이 아니라 뒤쪽 같고 엔진의 상부에서 나는 소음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타이밍 체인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상부 로커암 카바를 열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로커암 카바를 열어야지 체인의 상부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상부 체인 상태를 확인을 해야 체인이다 아니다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다시 열어보도록 할게요. 흡기도 탈거해야 되고 로커암 카바를 열어서 확인을 하려고 하니까 공간 확보를 위해서 이 에어컨 파이프를 좀 풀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컨을 먼저 가스를 회수하고 있어요. 장비를 이용해서 회수를 하고 작업이 끝나면 다시 가스를 넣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일단 먼저 흡기 매니폴드를 먼저 탈거해주고 그래야 로커암 카바가 벗겨질 수 있어요. 일단은 회수하고 작업하면서 다시 한번 찍을게요. 자, 흡기 매니폴드를 탈거했어요. 뭐 카본의 상태는 그럭저럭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카본을 보려고 열은 것은 아니고, 지금 로커암 카바를 오픈하려면 이렇게 내려와 있는 이 라인들, 이 연료 파이프 라인이 카바에 걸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안 풀고 작업을 하려면 이 파이프를 제껴 가지고 풀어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풀고 작업을 하는 게 더 맞다고 봐야겠죠. 로커암 카바를 열면 이 소음의 원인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카바를 열기 위해서 또 이제 부지런히 달려가 봐야겠죠. 카바를 열려면 뜰 게 좀 많아요. 자, 분해를 했는데 카바를 여니까 원인이 나왔네요. 자, 여기 보이나요? 보면 여기 로커암 발하고 여기 발이 일로 와 있고, 여기 이게 깨진 것 같은데요. 여기 태핏은 여기 있고, 그래서 발과 태핏이 따로 있어요 지금. 얘는 지금 이 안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상태. 이거 왜 이렇게 놀지? 밸브가 부러지거나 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지금. 요거 놀고 있어요 지금. 로커암 발이 이렇게 완전히 놀고 있고, 이게 지금 밖으로 이탈이 된 것 같아요. 밸브는 별로 문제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요거를, 이 캠샤프트를 드러내야 되는데 이거 골치 아프네. 일단은 조금만 더 분해해 볼게요. 일단 캠을 좀 드러내고 tensioner를 제거해서 약간 드러내서 로커암 바를 빼놨어요. 지금 여기 보면 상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바꿔줘야 되고, 오토레쉬는 특별히 찍힘이나 그런 건 없는데 뭐 가격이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 하나는 교체를 하는 걸로 할게요. 원래는 이제 타이밍 체인까지 다 걷어내야 되지만 요렇게만 뜯어서 작업을 하는 걸로 할게요. 여기 상처는 약간 있긴 한데 아직 뭐 이 정도면 쓸만은 해요. 헤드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전화가 이거 큰 고장 아니라서 다행이네. 걱정했는데. 밸브 커버 가스켓도 강남에 있어요? 그럼 뭐 어차피 오늘 다 안 되네? 그럼 화물로 보내줘요. 네, 내일 아침에 작업하게. 예. 그렇게 해줘요. 어차피 오늘 안 끝나는데. 예. 우리도 이게 차주들한테 많이 고장나면 말하기도 힘들고 그런 걸 바라지도 않아요. 적당히 고장나서 저렴한 비용으로 빨리 수리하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부품 알아보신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죠?
요거는 지금 현재 가까운 곳에는 없고 멀리 있어서 내일 화물로 물건을 받기로 했고, 내일 아침에 작업 재개하면 뭐 내일 저녁 때쯤이면 작업이 완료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그러면은 저녁에 출고 가능한 건가요?
하루 정도는, 하루나 이틀 정도는 내가 운행을 해보고 뭐 출퇴근할 때 좀 타본 다음에 문제 없다고 판단이 들면 뭐 오일 교환하고 그러고 출고해야죠. 이게 먼지가 이제 작업하면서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하면 오일 교환 정도는 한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시운전이나 테스트 드라이브까지 생각하면은 한 3일에서 4일 정도 생각해야 되겠네요.
그 정도 잡아야겠죠. 부품을 주문해 놓고 오늘 도착을 했었어요. 그래서 부품 장착을 하고 이제 밸브 커버까지 다 조립했어요. 조립하는 과정을 제가 동영상을 찍지를 못했네요. 네, 일단은 인젝터 홀은 인젝터를 장착하기 전에 깨끗이 청소를 해야 돼요. 이렇게 전부 다 깨끗하게 청소를 했어요. 이러지 않으면 이 안에 있는 이물질로 인해서 동와샤의 누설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청소했고 인젝터는 동와샤 교환해서 장착할 거예요. 자, 이제 흡기 매니폴드까지 조립을 완료했고요. 지금은 진단기를 이제 진단기 연결을 했고 air bleeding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오, nice view. 오, 조용해. 그때 나던 소리는 이제 없어졌어요. 이제 에어컨 가스만 재충전을 하면 작업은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